차이나는 배대지 피에스팀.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고객하고 그 전화 통화를 하면서 컴퓨터를 켜놓고 같이 대화하면서 어, 소싱하는 걸 서로 토론했던 거, 그 장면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뭐 두서없는 이야기지만은 고객들하고 소싱을 할 때 저는 그런 식으로 많이 하거든요. 한번 어, 처음부터 끝까지 잘 봐주시고요. 또 궁금한 게 있으면은 제게 직접 전화하시고 또 같이 이런 동영상을 찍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예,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 찾기는 찾은 것 같아요.
잠깐만요.
저
알, 알리바바에서 아까 찾았어요?
알리바바에서 하나 찾아가지고 네이버 봤더니 네이버에 다 거의 구매 대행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에는 거의 없, 없는 것 같아요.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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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네이버 말고 다른 것도 찾아봐야 되니까.
네.
자, 일단 봅시다. 알리바바.
네.
알리바바에서 한글로 조회가 돼요?
알리바바닷컴 치면 그냥 바로 한글로 조회가 돼요. 예.
나는 영문으로 나와.
왜 그런 거예요? 근데 내 거는 왜 한글로 나와요? 예.
예, 그래, 뭐, 그거는 뭐, 사정에 따라 다른데, 선택할 수는 있어요.
예.
자, 일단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우리가 카톡으로도 대화를 하면서 합시다.
아, 그 내가 번역을 다 눌러, 눌러놔가지고 지금 그런 건가? 한글 나와. 네. 네.
어떤 상품을 찾아봤는데?
어, 하나 보내줄까요?
네, 사진 줘보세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예. 하나 찾았는데 보니까 네이버에서는 거의 안 보고 구글링해서 보고 있는데 거의 구매 대행이 많긴 한 것 같아요.
어.
예.
네. 구글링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게 그거를 그래가지고 사진을 알리바바가 갖고 가려고 했더니 안 돼가지고 팝콘으로 해가지고 다운로드 받아놓긴 했거든요.
예. 음. 뭐 잘하셨어요. 예. 오른쪽 단추로 안 되던가요?
예, 그걸로 안 돼요. 예.
아, 맞다. 예, 안 되더라. 뭐 캡처하거나 아니면은 그 팝콘으로 하면 돼요.
아, 안, 어, 팝콘으로는 되더라고요.
예. 저 죄송한데 우리 지금 둘이 대화하는 내용 있잖아요.
네.
내가 지금 촬영하고 있거든요.
아, 진짜 왜?
<laughs> 다른 사람도 혹시나 도움이 될까? <laughs>
아, 뭐예요? 잠깐만, 이거 찾고 있는데 여기 사진들이 어디 있나? 사진이 안 보여. 가정용 옷걸이 뭐 그런 거거든요. 보냈어요.
아, 이거, 음.
가정용 옷걸이. 어, 이거 거의 한국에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이거를, 어, 이걸 이 사진으로, 어, 아니, 알리바바에서 찾아봤어요?
사진으로 구글링이요. 예. 예, 보, 아니, 알리바바 일육팔팔 들어가서 보고 있죠. 알리바바에서 이제 찾은 거죠. 찾아가지고 일육팔팔 들어가서 보고 있죠. 예.
예, 알리바바에 있는데,
네.
알리바바에 이거 뭐야, 뭐 칠백칠십구 원?
동영상도 있고, 아까 알리바바에서 안 찾았다 했죠, 처음에.
이십 분? 네. 처음에 알리바바에서 찾은 거예요. 알리바바에서 찾아서 일육팔팔로 간 거예요.
아, 찾은 거라고?
예.
예, 뭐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는 뭐 무게를 견딜 수 있는 걸로 나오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알리바바에서, 예.
그거 보니까 네, 어, 예, 네이버, 네이버에도 별로 없고, 어, 예.
동영상도 있고, 예, 동영상도 있고, 밑에 보면 상세 페이지도 있어요.
있긴 한데 사십 페이지 제대로 된 게 없어요. 예.
이 상세 페이지를,
네.
어, 그, 그냥 보내면은, 그냥 저장하면 저장이 이상한 파일로 돼요.
네. 저는 그래서 만들거든요, 제가.
그래서요, 제가 방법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예.
지금 카톡 보세요, 카톡.
뭔데요? 카톡?
예.
예.
어때요?
봤어요. 예.
예, 누군지는 살짝 가리고 내가 예, 동영상에 넣어야겠다. 봐요. 카톡 보시면은 이 사진을, 알리바바에 있는 사진을 복, 복사를 해가지고 우측, 우측, 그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가지고, 예, 바로 이렇게 하면 돼요.
네. 네. 네.
이렇게 해갖고 내가 내한테 이렇게 보내면 돼요. 그래서 이걸 저장을 하시, 하셔가지고 나중에 상세 페이지를 쓰, 써먹으면 돼요.
깔끔하네요, 이거. 대충.
깔끔하죠? 예. 그리고 저 외국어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니, 중간중간 한국어만 삽입하면 되겠어요. 이거 상패도 거의 해결되겠네.
예?
예.
그렇죠. 밑에 뭐 공장 사진만 빼고, 예, 이, 이렇게 하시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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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이 사진으로 이제 일육팔팔에서 조회를 하는 거죠.
네. 아니, 그러니까 일육팔팔 들어가서 보고 있어요. 그랬더니 비싸지도 않고 괜찮은 건 이거 좀 한 오십 개, 백 개 사볼까 지금 그러고 있어요. 예.
어, 지금 일육팔팔에 뭐 삼, 삼 점 삼 위안 정도 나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한 천 원. 음.
삼 점 삼 위안 천 원이에요? 칠백 원이지?
아니, 근데 배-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천 원으로는 봐야죠.
어.
예.
음.
왜냐면은 배송비도 있고 세금도 있고 곱하기 우린 거의 삼백 하잖아요.
음. 어.
예.
난 지금 일 점 오 위안짜리가 있어갖고 다 클릭을 했더니
네.
다른 상품이야.
그러니까 거의 가격이 다르면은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니, 그, 예, 그거 보니까 뭐, 이거는 패치야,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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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니까 어, 아, 뭐 미끼 상품이야.
<laughs> 네, 패치 그림이 나왔어요.
그, 그러니까 다른 거가 싸, 싼 게 있는 거고 걔는 비싸 더, 더 비싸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삼 점 삼 위안이 맞는 것 같아.
<laughs> 그렇더라고요. 예.
삼 점 삼 위안이고, 아까 알리바바는 칠백 원 정도 나왔거든요.
보통 예. 네.
알리바바에서는, 어, 제일 비싼 게 칠백칠십구 원.
네.
이게 이백사십오 개에서 구백구십구 개까지.
너무 비 너무 많, 많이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럼 우리가 천 개를 산다 하더라도 천 개가 넘는데도 칠백이십삼 원이거든요.
예. 네.
한국 돈으로 알리바바에서.
네. 네. 네.
그러면 일육팔팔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삼 점 삼이면은 이거 이백 대 일로 잡아도 삼 점 삼 곱하기 이백으로 하면은 육백육십 원이에요.
네.
요거는 이백 개, 이백 개면은 삼 점 일 위안이에요.
네.
예? 뭐 이백 개 정도야 뭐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거잖아.
네. 근데 이렇게 어 옷걸이 보관하는 게 필요할까? 굳이 안 필요할 것 같긴 하네.
뭐 한 집에 한 개 한다도 대한민국에 이백 명이 내 거 안 사줄까?
어, 근데 이게 그렇게 옷걸이, 옷걸이 보관? 그럼 옷장이 없는 사람이 쓰는 건가?
예.
혼, 혼, 자취생.
아이, 옷장이 있어도, 옷장이 있어도 벽에다가 걸고 싶은 사람이 있죠.
네. 아, 위에다가?
예.
아,
아니, 뭐, 솔직히 말해갖고, 뭐, 빨래를 널고 싶은데, 뭐, 그, 이거는 옷걸이만 그냥 보관하는 건가?
예. 아니, 다른 것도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 나, 예, 예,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예. 이 상세 페이지가, 그러니까 중국 거는 상세 페이지가 전부 다 중문이 나와 있어요.
예.
차라리 그러니까 아까 내가 이야기한 대로 알리바바에 있는 사진을 그대로 다 하시라고.
알리바바 거, 어, 어.
물론 중문 안 나온 사진도 있긴 있네. 음.
그쵸. 근데 이거를 또,
근데 이제 또 영문으로 돼 있는 사진은 그걸 그대로 써버려도 상관이 없거든.
알리바바 거가 더, 어, 깨- 깔끔하네요. 예. 그쵸, 그쵸. 저는 근데 상세 페이지 다 만들긴 해요. 예.
예, 새로 만들더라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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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니까 그 사진이 깔끔하게 쓸 수 있겠네. 예.
예.
어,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네. 이거 한번 사볼까요? <laughs>
이거 뭐 한 이백 개만 먼저 해보시죠. 뭐 이백 개 사면은 삼 점 일 위안이니까.
아, 요즘에 많이 안 사고 오십 개, 백 개만 사요. <laughs> 그리고 다 나가면 또 사고 그렇게.
<laughs> 아, 그래? 예, 그러면 몇십 원, 몇십 원, 몇십 원 비싸더라도, 예?
네. 아, 왜냐면 다 못 팔면은 괜히 너무 힘들고, 광고 돌려봐가지고,
예? 아, 아니, 이거는 뭐 육십 일 이내에 그 정도는 못 팔까?
아, 근데 광고 돌려봐가지고 막 안 나오면은 막 짜, 너무 짜증나.
예. 어, 밑에 사진 좋다.
예.
어, 예? 밑에 사진 좋은 거 있네.
네. 아, 그래요? 예.
예, 밑에 사진에 그 다용도로 걸 수 있다는 게 나와 있네.
네. 음.
다용도로.
아, 그러네요. 어, 이거 다 걸 수 있네. 이게 옷걸이만 되는 게 아니라 수건, 모자, 컵도 걸고, 어, 괜찮은데요?
예, 예. 예, 모자도 걸 수 있고, 수건, 수건도 걸 수 있고, 예.
예.
예, 그러면 뭐 주방에 뭐, 욕실에, 예, 욕실도 되고, 어, 다용도네.
욕실, 어, 욕실에도 이거 걸 수 있네. 어,
그러니까 이거 괜찮다. 처음부터 옷걸이를 강조하지 말고, 우리가, 예, 옷걸이를 강조하면 아까 우리처럼 옷걸이를 걸 사람이 있을까?
괜찮네. 예. 예, 다용도 걸이, 예. 예.
이렇게 생각되는데, 컵이나 모자부터 먼저 해놔놓고 옷걸이는 저 밑으로 넣읍시다.
네, 다용도라고 하면. 아, 그래요. 예.
썸네일도, 썸네일도 그렇게 작전을 짜고.
어, 괜찮은데요. 예.
예, 괜찮죠? 예.
어, 어, 알려주셔가지고 지금 잘 소싱하고, 오늘 하나 했어요.
예.
내일도 하나 해가지고, 어, 두 개 이렇게 소싱, 어, 소싱 완전 알려주셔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저는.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
그러니까 저하고 일 대일로 대화를 할 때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네, 감사해요.
그죠? 예.
네네네. 그래도 저 바로 알아듣지 않아요? 조금만 알려주니까 바로 알아, 네, 혼자 막 찾아보고 바로 알아보고, 어, 네, 네,
예. 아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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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가 구, 구글링도, 구글링을 우리가 해보자고요. 구글링을 하면은, 제가 한번 구, 구글링 한번 해볼게요.
네.
구글에서 이걸 하면은, 음, 어, 테무가 제일 먼저 나오네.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저 텐 바이 텐이라는 텐 바이 텐, 어, 요, 요거 계속 나오더라.
예. 그 도매몰.
텐 바이 텐이.
텐바이텐이 괜찮은가 봐요. 걔 것 좀 봐야 되겠어요.
근데 텐 바이 텐은 이 물건이 아니야.
예, 예. 네.
비슷한데 엉뚱한 게 나왔어.
아, 그래요?
예, 테무가 나오고, 예.
그러니까 텐바이텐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예.
뭐 사진은 비슷한데 기능은 비슷한 것들이 사진은 나오는데 똑같은 건 없어요.
네. 네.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이런 종류의 어떤 물건들이 팔린다는 이야기잖아.
네, 괜찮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죠?
아, 예.
예. 뭐 옷걸이도 되고 다른 것도 되고 뭐 욕실에 걸어도 되고, 근데 다양한 것들이 나오니까 뭐 이것도 팔고 또 이 저 구글링에서 나오는 다른 상품들도 또 팔아보면 되죠 뭐.
네네. 네. 네. 아, 그래요. 아, 아니, 이거 내가 소싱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이 영상은 다른 분한테 <laughs> 주시는 거고요.
아니지. 소싱을 했기 때문에 남들이 지금 나하고 이렇게 해갖고 이 소싱한 걸 갖다가 팔지는 않지.
네. 아, 그렇진 않아요?
예, 왜냐면 경쟁되는데, 경쟁되는데 왜 이걸 가져와?
어, 그래. 네. 아, 그런가? 아니, 누가 뭐, 따라할 수도 있으니까.
예. 자, 그런데, 어, 이 가격을 얼마에 팔 건가?
예. 예. 가격은 한 만 원 정도 해야죠. 만 원 전후.
어, 뭐, 유사한 거 중에서, 예, 뭐, 그 정도, 만 원?
아, 왜냐면은 제가 단가 맨날 계산하는 게 있어가지고 이 정도면 거의 만 원 전후예요. 구천구백 원 아니면 만 천구백 원 이 정도.
아, 예, 싸게 파는 사람도 있는데요.
네.
제가 어제도 단톡방에만 하나 올린 거 있어요. 그 이 원, 이 원, 중국 돈으로 이 원 오십 전.
네.
그럼 한국 돈 오백 원도 안 되잖아요.
네.
그 물건 하나를 제가 구천오백오십 원에 팔았어요. 근데 이게 팔리는 거야.
네.
<laughs> 쿠팡 로켓 걸어서 넣었는데, 그래서 내가 구, 예, 근데 구글링을 해봤더니, 딴 사람은 두 개에 육천오백 원에 파는 거예요.
이거 그만, 그만 만 천구백 원에 받을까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아니, 그럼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나는 나지 뭐.
그러니까 최초니까 좀 비싸게 팔아도 될 것 같아요. 없으면.
뭐, 그래 되고, 뭐, 유사한, 유사한 플라스틱 지금 사천팔백 원에 파는 사람도 있어요.
예. 처음에나, 그, 예.
자, 같은 건 아니야.
음,
근데 이거는 배송비가 별도네.
네. 아, 그래요. 예.
배송비가 별도네. 사천팔백 원 파는 거는. 그러면 이거는 칠천 원이 넘어가잖아요. 배송비 포함하면은.
예.
어차피 배송비,
아, 그, 근데 보니까 없어요. 거의 도매몰에만 있고, 없고, 아니면 구매 대행이에요.
예, 예, 예. 잠깐, 테무에서는 얼마 파는지 보자.
그렇기 때문에 비싸게 팔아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예, 예. 테무는 어떻게 파는지 볼게요. 테무가 그렇진 않아요.
테무는 엄청 싸게
왜냐면 얘들 해외에서 와야 되잖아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싼 건 되게 싸던데요.
뭐야, 테무 눌렀더니 뭐 다른 제품들 막 수두룩하게 나와. 다시 해봐야 되겠다. 잠깐만요. 테무를 그 켜놓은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창을 열어볼게요. 뭐야, 자꾸 그림 맞추기만 하고 얘들.
테무도 뭐든 중국은 왜 그림 맞추는 걸 좋아해? 그림 맞춰도 뭐 그거하고 유사한 거 안 나오네.
아니, 별로 없나 봐요. 그- 그래서 소싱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가만 알리익스프레스. 알리익스프레스는 칼라가 이 저 약간 그 뭡니까 그린이에요.
네. 아, 그림보다는 화이트가 낫,
그린, 그린하고 화이트하고 두 가지가 있어요.
예.
그린도 그냥 약간 optional 해갖고 몇 개만 팔면 될 것 같아요. 얘들은 천오백십칠 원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예, 천오백십칠 원. 얘들은 뭐 이거 뭐 배송비가 사천삼백구십팔 원이에요. <laughs> 즉, 예?
음,
배송비가 사천삼백구십팔 원이에요.
네.
뭐 공짜 아니구만. 알리익스프레스 무료 배송 아니구만.
그쵸. 배송비 있어요.
예, 예상, 예상 배송일이 얘들은 칠월 이십칠일이야.
네.
칠월 십이일에서 칠월 이십칠일.
어, 네.
누가 사 이거. 한 달 반이나 걸리는데.
아니, 그 테무가 죽고 있더라고요, 이제.
예. 아니 일단 알리익스프레스 보니까 이렇게 나온다고.
음,
예. 괜찮아요. 이거 내가 볼 때는 그 만 원 약간 언더로 파시고, 그리고 하나 더 추천해 줄 거는 올팜에도 넣어가 파세요.
네. 네. 예? 올팜이요?
예, 예.
올팜이 뭐예요?
어, Always.
아, 오레이즈. 아, 알겠어요.
예, 거기서, 예, Always에 판매 올려놓고, 그 올팜 뭐, 뭐 광고 때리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
한번 해볼게요. 예. 네. 네.
예, 그거는 알아서 연구해갖고 해보세요.
예. 맞아요.
예.
아, 알겠어요.
<laughs> 예.
감사해요. 예.
예. 거기서 왜 팔아야 되는지 아시죠?
예?
왜 Always에서 팔아야 되는지 아시죠?
아니, 잘 모르는데. 이거 뭐, 왜?
어, 거기는 이런 게 있어요.
네.
그, 사람들이 게임을 해요.
네.
게임을 하는데 뭐 수박도 키우고 참외도 키우고 그런데요.
네.
그러면 이런 걸 게임이지만은 그걸 키우는데 물과 비료 이런 게 필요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이런 물건을 사야 그런 걸 공짜로 받을 수 있나 봐요.
네.
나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 내 아는 애가 그거, 그 얘기 하더라고요. 게임을 해봐야 이걸 안다고.
예, 그리고 중독성이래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씩 산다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쪽이 잘 팔려요.
어, 근데 이게 붙이는 거가 접착제가 좀,
접착제요?
예,
접착제가 왜? 여기 접착제 따라 나오잖아.
따로 나오긴 하는데, 이, 이 괜찮으려나 싶어가지고.
아, 괜찮아요. 이게, 자, 이 그림에서 있잖아요.
네, 네,
그림에 보시면 빨래집게가 맨 위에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꽂혀 있잖아요.
네,
여기서 가장 힘을 많이 받는 게 맨 위거든요.
네,
밑에 어떤 옷걸이를 걸거나 모자를 걸면은 이게 무게를 맨 위에, 그 맨 위쪽에 그쪽에다가 잘 붙여 놓으면은 이 밑에는 걸면은 자동으로 벽에 붙게 돼 있잖아요.
네, 네.
밑은.
아, 이거 보니까, 어, 스- 테무에 있어요. 사천사백이십팔 원이네요.
예. 그 테무에? 그럼 그 비용 없어요?
네, 테무에 있어요. 예.
운송비 없고? 테무는 무조건, 아, 무료예요?
테무는 거의 무료 아니에요? 사천사백이십팔 원.
근데 그 눌러보세요. 그 한 개 파는가? 최소한 만 몇천 원 이상 사야 아마 보, 보내준다고 돼 있을걸?
아, 그런가? 몰라, 여기 동,
예, 테무는 그래요. 만 원 이하에 절대 안 팔아요, 걔들은.
여기 동영상도 있고 괜찮네요. 예.
예, 걔들은 저걸 공동구매를 유도한다고.
아, 그러니까 하나 안 하고 여러 개 막 사라 하긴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렇게 유도해요, 테무는. 예.
네, 그러니까, 예, 그러긴 하더라고요.
해볼만 해요. 테무, 알리익스프레스 아무리 들어와도, 예.
어, 이, 이, 이거, 그게 앞에 것도 쭉 당기니까 더 늘어나요. 괜찮은데요? 예.
예, 예, 예.
늘어나요, 이게. 예.
음.
접이식이고, 이게 당기면 이게 또 늘어나고, 가격, 가격은 할 것 같아요.
예, 예.
만 원 이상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일주일에 한 두 개 정도만 계속 소싱을 해보세요.
네. 그러니까 그러려고요.
예.
예.
그래봐야 뭐 돈 얼마 들어갑니까? 이거 뭐 몇백 원짜리.
십만 원, 그래도 십만 원 들어가죠.
예, 예, 그래봐야, 일, 그럼 한 달 내내 얼마 들어갈게?
그래도 선택해?
일주일에 이십만 원 우리 투자, 이십만 원 투자해도 한 달이면 백만 원도 안 돼.
아, 사십만 원. <laughs> 한 달에 한 사십. 아, 그래도 지쳐요. 이거 계속 이게 하려면.
예.
어, 되게 지치더라고요.
음, 음.
계속 하려니까, 한두 달 하려면은,
근데 이게 이제 재미가 나면은 그때는 달라지는 거예요.
재미가 나면 그렇죠.
예.
그때부터 많이 팔리면, 그 지금은 이제, 아, 이게 지금 광고비가 많이 나오니까 팔리는 건지, 아니, 돈은 되긴 하는 것 같은데 얼마나 되는지를 명확하게 돈도 늦게 주고, 알기도 어렵고, 어.
음. 음. 그렇죠. 뭐 쿠팡 로켓 그로스는 잘못하면은 또 그것도 있어요.
예.
광고비로 다 나가버리고, 예, 이익은 없고.
그러니까, 예.
아, 그래서 올웨이즈 올팜 같은데 거기 한번 넣어보세요.
그래서,
거기는 괜찮아요.
예.
예.
그럼 아 이백 개 사서 한 백 개는 넣, 한 오십 개 넣고 나머지는 오레이즈 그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왜냐면 시- 다른 데 없으면 한 이백 개 갖고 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금액도 되게 싸고.
음, 그런데 이게 있어요. 그, 우리가 쿠팡에 로켓 그로스 집어넣었잖아.
네.
근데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 로켓 배송을 혜택을 보는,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쿠팡에도 두 페이지를 넣어야 되는 거라.
예? 두 페이지를요?
예, 하나는 로켓 그로스 페이지를 하나 넣고, 하나는 로켓 그로스가 아닌 것도 한 페이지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
네. 아니, 그거는 원래 두 개 같이 동시에 올리, 올리기 때문에.
어, 재고를 넣어놓으면 돼, 재고를.
예. 원래 그거는 그렇게 해요. 예.
예, 예, 예. 재고를 거기다 넣어야 돼.
그럼 뭐 당연히 하죠, 저는. 음.
예, 알겠습니다. 뭐, 괜히 또 뭐, 제가 무당 앞에서 방울 흔들었네.
네. <laughs> 아니요. 아니, 알려주시니까 도움 됐어요.
<laughs> 예.
네, 감사해요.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예.